기아가 오늘 어저께 한화하고 연습 경기를 한 주니치하고 예, 연습 경기를 했는데요. 결과가 궁금했어요. 어저 기, 주니치가 진짜 그렇게 차이나게 또 이길까 했는데 오늘 결과는 팔 대 삼으로 졌습니다. 기아가. 초반에 임기영 선수가 너무 무너졌어요. 예. 이 이닝도 못 채우고 오 실점하고 강판됐기 때문에. 근데 오늘 좀 좋은 소식이 팔 회까지인가? 예, 그 중간 계투 나온 투수들, 임기영 선수 이후에 나온 투수들이 잘 막았대요. 이, 삼 이닝씩 이렇게 다 잘 막았고 마지막 이닝에 또 못했는데 이게 조금 문제시 되는 게 기아가 마무리 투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무리 투수 할 선수를 잘 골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저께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 중간에 투수들이 잘 막은 걸로 봐서는 올해 기아 불펜은 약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무리만 어떻게 잘 된다면 괜찮을 것 같고, 선발이, 선발은 어느 구단이나 문제죠. 예. 이 임기영 선수 약간 배짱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예, 배짱 너무 없는 것 같고, 임기영, 임기영 좋다 뭐 작년부터 얘기 나오는데 자꾸 괜찮은 선수라고 얘기하나. 저는 기록 봐도 별로 그렇게 좋지가 못하거든요, 솔직히. 십 승도 한 선수가 아니고 아직 젊긴 한데 지금 이제 전성기 들어서는 나이기 때문에 선발 수업도 이렇게 하고 좀 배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배짱을 약간 키워야 될 것 같고, 오늘 연습 경기를 약간 보면 한화처럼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는데 임기영 선수 무너진 게 컸죠. 그래서 분위기가 확 가라앉아서 초반에 예, 그런 것 같고, 어저께 열받았던 게 제가 한화가 십팔 대 영으로 졌는데 괜찮은데 연습 경기라 괜찮다는 식으로 막 송진우 인터뷰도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내가 진짜 <laughs> 어이가 없어서 아무리 연습 경기라도. 그럼 주니치는 무슨 연습 경기 아니었냐? 어? 국가대표 경기였어? 어? 주니치는 뭐 무슨 경기였냐고. 연습 경기 아니고 무슨 경기였냐고. 어? 시즌 경기였냐? 이제 하나 어이가 없어서 뭐 이 정도 차이 나면 기아는 연습 경기라고 쳐도 되죠. 예, 조금씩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니까. 근데 한화는 진짜 어저께 어이가 없을 정도로 대패를 당한 거라 대패 차원이 아니에요. 어처구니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연습 경기라고 그렇게 실드 칠 정도가 아니에요, 솔직히. 어저께 투수들이 다 무너졌는데 기아처럼 이렇게 희망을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기아도 악재가 있잖아요. 윤석민 선수 통증 때문에 이탈되고 했는데 한화 니네 문제야 솔직히. 같은 팀을 상대로 이, 이 정도면.
그리고 오늘 이슈가 된 게 엘지 선수들 도박 관련 문제죠. 어저께도 그 뉴스 터지기 전에 이미 네이버 댓글에 엘지 기사 막냐고 막 그거 어떻게 되는 거냐고 다 커뮤니티에도 사진까지 다 돌았기 때문에 네 명이 연루됐대요. 연루돼가지고 임찬규 선수하고 오지환 선수, 차우찬 선수, 심수창 선수. 제일 많이 베팅한 선수가 한 오백 달러, 사십만, 사십만 원 정도 썼다는데 출입한 게 문제가 돼가지고, 그리고 지금 임찬규 선수, 임찬규 선수가 아니라 차우찬 선수가 엄청 비난받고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 왕조가 왜 몰락했는지, 한국 시리즈 말아먹고 왜 그랬는지 그거 다 아시잖아요. 솔직히 삼성도 선수도 도박 문제 때문에. 근데 이, 그때 삼성에 있던 선수가 차우찬 선수거든요. 근데 또 도박 이거 출입해가지고 문제가 돼가지고 지금 차우찬 선수 장난 아니에요. 뼈 때리는 기사도 났어요. 그거 목도한 선수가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그렇게 뼈 때리는 기사도 났기 때문에 비난받아 마땅하고요. 이건. 어. 오지환 선수, 선수는 워낙 미운 털 바뀐 선수기 때문에 어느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비난도 같이 받고 있고, 이거 케이비오에서 경위서 받고 팀에 경위서 받고 징계한다는데 저는 이건 팀에 백 퍼센트 피해가게 징계가 주어져야 돼요. 예. 누가 봐도 이 선수들 일 군 선수들이거든요. 네 명. 적어도 세 명은 확실하게. 이 선수들이 출전을 한 열 경기나 보름 정도, 열다섯 경기 정도 못하게 팀에 피해가, 피해가 되게, 예, 징계가 주어져야 돼요. 가벼운 거라도. 이거 원래 솔직히 가벼운 문제도 아니에요. 예. 규약상 문제도 있고 케이비오. 솔직히 출전 정지를 줘야 돼요. 열 경기 이상. 그래 팀에 해가 되게, 예. 핸디캡이 주어지게 그렇게 징계가 주어져야 돼요. 엘지 팬들은 뭐 봉사활동이나 그런 걸로 바라겠지만 솔직히 피해가 되니까 팀에. 근데 솔직히 그 정도로는 안 되고 팀에 피해가 주어져야 돼요. 예. 그래야지 선수들이 이런 거 안 하지. 그리고 좀 무겁게 주어져야 돼요. 이거 솔직히 저도 그런 거 해외 도박 같은 거 이런 선수들이 출입했으니까 그러지, 솔직히 뭐 그냥 여행 가서, 예, 그게 뭐 한국에서 법적으로 걸린다고 해도 조금 뭐 레저적으로 그 외국인 생각하잖아요. 그래도 한 소액으로 이렇게 몇십만 원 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해외 가서 그 정도는.
근데 이거는 규약 케이비오 규약상으로도 있고 삼성이 아, 진짜 차우차는 할 말이 없어요. 팀에 해가 되게 주어져야 된다고 봐요. 저는 열 경기 이상 출전 정지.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또 비판할 팀이 삼성. 지금 삼성 동영상 이거 올라온 거 없죠? 제가 눌러볼게요. 홈하고 또 올라왔나, 그 사이에 올라왔나 제가 눌러보는 거예요. 없죠? 네. 제가 왜 비판하려고 하냐면 지금 엠스플 화면 가면 지금 엠스플도 눌러볼게요. 또 추가로 올라왔나. 지금 오키나와 가서 삼성 이렇게 인터뷰하고 이런 거 올라오는데 이렇게 네 개 올라왔죠. 유만수 감독하고 구자욱 인터뷰한 거하고 이학주 이거 연습하는 거하고 훈련하는 거하고 강민호 이렇게 인터뷰하고 이런 거 팬들이 여기서 접해야 되냐고. 엠스플에서 니네가 먼저 했어야지. 연습하는 영상이라도 뭐 인, 이런 인터뷰야 어, 언론에서 하는 거라고 쳐도 이런 거 연습하는 거라도 올려야지. 진짜 뭐 하는 거야 진짜. 삼성 팬들 진짜 전 솔직히 안타깝, 불쌍하고 안타깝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팬을 이렇게 생각 안 하나? 이런, 이런 선수들은 팬 생각하겠죠. 근데 구단이 운영을 이렇게 하니까 구단 차원에서 이거 뭐 하는 거야? 삼성 같은 전통적인 구단이 또 구독자도 만 칠천밖에 안 되고 지금 이런 것 좀, 좀 올려. 인터뷰 영상 아니더라도. 하, 뭐 케이티도 쫓아오고 그러잖아. 식사하는 거, 두산 식사하는 거 뭐 그런 거 쫓아오고 그러는데 제발 올려. 이제 할 말이 없다.